내 추구미 장원영 메이크업 따라해보기 2탄. 안녕하세요. 예전에 1탄을 찍었는데 여러모로 반응이 뜨거워서 2탄을 끼려 왔어요. 맞아요. 안 닮은 거 제가 장원영님이 될 순 없어요. 그냥 추구미일 뿐이에요.
I'm sorry.
아무튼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와, 센텔라 제품 완전 화잘먹이에요. 요즘 화장할 때 요 제품만 사용해요. 환절기라 화장 잘 안 먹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광고 아님.
이건 쿠팡에서 저렴해서 샀는데 완전 촉촉하고 번들거림이 없어요. 여러분의 추구미는 누구인가요? 제가 한번 맞춰볼게요. 혹시 장카설 중에 한 명인가요? 아니면 고윤정님? 죄송해요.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 한번 말해봤어요.
근데 제 one pick은 장원영님이에요.
그냥 얼굴이 제 스타일이세요. 네. 아, 그리고 예전에 1탄 찍었을 때 누가 봐도 안 닮았는데 이쁘게 댓글 달아준 사람들 고마워요. 정말 마음 아픈 댓글들도 있었는데 속상해서 삭제를 했었어요. 근데 또 삭제했다고 뭐라 하더라고요.
내 맘이다 이놈아.
다시 한번 그때 이쁘게 달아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었어요. 와, 이 다이소 브로우카라 완전 좋아요. 너무 자연스러움. 요즘 다이소가 브랜드와 콜라보 하니까 화장품들이 다 퀄리티가 좋더라고요. 이제 트임을 해줄 거예요.
재구매만 네 번째 함.
저는 장원영님처럼 통통한 애교살이 없어서 그려줄게요. 어때요? 좀 치나요? 이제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저는 속눈썹이 좀 길어요. 그래서 마스카라를 하면 가닥 속눈썹을 붙인 것 같아져요. 언더도 쑥쑥 해줍니다. 그리고 집게로 뭉쳐주면 끝! 어때요? 배가 고파서 좀만 먹을게요. 요즘 무펄 하이라이터에 꽂혔어요.
완전 뽀용뽀용해짐.
이제 가장 중요한 점을 찍어줄게요. 아이라이너로 이렇게 콕콕 찍어주면 anyway, 그래도 최선을 다할게요.
찐 마지막.
요렇게로 맹두 입술 만들어주면 끝! 어때요? 하나도 안 똑같다고요? 그래도 전 이 메이크업 마음에 들어요.
죽음이는 죽음일 뿐. 그럼 바이.